서영교 의원이 디올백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내용 빠르게 살펴보시죠.
아, 윤석열 대통령이 케이비에스와 대담을 했습니다. 참 엄청난 쇼를 벌였습니다. 대한민국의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그렇게 전락하다니 참으로 가슴이 아픕니다. 박민 사장과 그리고 박장범 앵커는 이에 대해서 확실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파우치라고요? 파우치라고요? 제가 오늘 그 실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실물을 보지 않으신 분들이 많죠. 바로 이것이 실물입니다. 이것을 파우치라고 할까요? 이것이 실물입니다. 제가 이것이 실물인지 아닌지 저는 사실 모릅니다. 그러니 이것이 실물이면 실물이라고, 실물이 아니면 아니라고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는 답변하십시오. 이 사진은 씨엔엔에서, 씨엔엔에서 방송한 사진입니다. 씨엔엔이 디올백이라며 방송하고 거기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How a 디올백 shook South Korea Politics. 발음이 괜찮습니까? 씨엔엔에서 쓴 글입니다. 기사입니다. 디올백이 한국의 정치를 뒤흔들고 있다라고 씨엔엔이 쓰면서 이 실물을 내놨습니다. 이게 실물이면 실물이다, 아니면 아니라고 반박하십시오. 이와 관련해서는 동영상에 나와 있는 장면을, 어, 저도 보았고 그 장면을 보고, 어, 씨엔엔이 내놓은 기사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시청자 게시판입니다. 이 쇼를 벌리고 나서 케이비에스가 어떤 상황이 되었을까요? 시청자 게시판에는 시청자들의 청원으로 아우성입니다. 케이비에스 시청자 게시판은 청원이 천 명이 넘으면 답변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답변하십시오. 이 질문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박장범 앵커와 박민 사장 사퇴하라. 파우치라고 해명방송하는 것이 과연 공영방송인가? 모두 다 천 명을, 이 파란색이 천 명의 청원을 넘은 내용입니다. 케이비에스 방송에 국민들이 폭탄을 던지셨습니다. 시청자들의 의문, 분노에 폭탄을 던지셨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박민 사장 그리고 박장범 앵커는 국민 앞에 사, 사죄하고 박민과 박장범은 사퇴하는 게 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